자, 별아, 그러면 우리 이제 여기 길게 애벌레가 꿈틀꿈틀하게 기어가는 애벌레를 한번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 더 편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여기 꿈틀꿈틀 이렇게 기어가는 모습을 어떻게 할 수 있지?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아, 그런 방법도 있구나. 그러면 우리 별이는 별이가 생각한 방법대로 한번 애벌레를 만들어 보세요. 자, 또 우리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만든가 본데.
네네. 선생님은 길쭉길쭉한 애벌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예. 너 이 녀석 잡았다. 이렇게 하면 충분할까?
또 붙여보고 싶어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아이인 것 같은데요, 아이.
그러면? 네.
그럼 이건 선생님.
응, 응.
그럼 이거는 선생님.
네.
선생님 애벌레, 이건 아이 애벌레 어떨까요?
그렇게 할까요?
네.
네. 오, 거기 얼굴을.
이렇게 할까?
아, 그러면 우리 눈하고 여기 있는 더듬이 부분을 만들기 쉬울 것 같아.
근데 이건 너무 좁아가지고 눈을 한 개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러면 우리 눈을 한 개만 붙일 수 있을지, 한 개 더 해서 두 개 붙일 수 있을지 한번 붙여볼까요?
근데 두 개 있어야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두 개 있어야지 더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하! 내가 좋은 방법 있어요.
응.
그럼 이걸 한번 싹둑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눈이 두 개 있을 것 같아요.
네. 응. 아, 그러면 그렇게 한번 붙여볼까요?
네!
요거? 요거를 싹둑 잘라요?
아니요.
그럼요.
핑크, 다른 색깔로 해도 되고요.
네. 네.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핑크핑크색 그리고 초록초록색 그리고 연두색으로 해도 돼요.
응. 그러면 무슨 색으로 한번 더 잘라서 붙여볼까요?
아,
네.
난 핑크색 했으니까 빨간색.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네.
저 물감할 때 빨간색 계속 해봤잖아.
네. 아, 맞아요. 우리 지난번에 물감놀이 할 때 별이는 빨간색을 엄청 좋아했었지요.
근데
그러면 이 모양이랑 똑같은 빨간색 모양을 선생님이 만들어줄까요?
네.
그래서 여기 두 개 이렇게 붙일까요?
네.
아, 좋아요. 그러면 우리 그럼 여기 별아, 여기랑 여기는 어떻게 붙여볼까요?
내 생각에는 여기 한 개 이렇게 쫙 해가지고
자, 붙였어요?
네.
오, 우와, 됐다. 하면 짜잔! 우와, 예쁘다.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줄래요, 별아? 보여요? 우리 별이가 만든 분홍색 애벌레가 되었어요. 자, 그럼 우리 선생님하고 완성된 애벌레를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선생님은 애벌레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우리 별이는 아기 애벌레를 만들었어요. 친구들, 우리 잘 만들었죠? 우리 이따가 재미있는 놀이를 하러 만나요. 자, 안녕. 자, 우리 꿈틀꿈틀 애벌레처럼 가보는 거야. 출발. 안녕.